안녕하세요, 누가바입니다. 오늘은 저의 리소 가디건을 위해서 가르시오를 해야 되는데 드디어 드디어 합니다. 그래서 가르시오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가르시오를 하는 이유는 이 콘사가 사 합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육 합으로 뜨고 싶어요. 그래서 요거를 사 합을 감아가지고 어, 사 합으로 된 <laughs> 볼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가르쇼해서 이 합 두 덩이를 만들고 이 합과 사 합을 다시 해, 어, 합사해가지고 육 합을 만드는 아주 아주 지루하고 쓸데없는 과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어, 재미없고 허리 아프고 안 좋은 건데 <laughs> 어, 그래도 이제 이번에 하면서 좀 팁들을 많이 얻어가지고 제가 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공유를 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그, 하지만 어, 웬만하면 그냥 하지 마세요. <laughs> 그냥 어, 육합으로 된 걸 쓰시던가 아까 합수에 맞는 걸 사세요. <laughs> 왜냐면 진짜 허리 아프고 쓸데없고 진짜 시간만 오래 걸리고 아주 별로인 작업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를 한번 해볼까요? 고고싱! <laughs> 그래서 일단은 요 사 합으로 된 콘사를 볼로 감을 거예요. 그럼 그 볼을 다시 이 합으로, 어, 이 합과 이 합으로 나눠줄 건데요. 오늘은 콘사를 감을 거기 때문에 전동, 저의 야매 전동 와인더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거를 별거 없죠? 자, 이렇게 깔끔하게 감겨졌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거를 가르시오를 해줄 겁니다. 하이차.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합사가 된 실의 경우에 합사가 된 실의 경우에 어, 한 번에 이렇게 합사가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렇게 두 가닥, 저는 사합을 두 가닥씩으로 나눌 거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면은 어느 정도 이 실이 이렇게 나눠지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막 끝까지 이렇게 <laughs> 어, 쉽게 꼭 나눠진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비교적 나눠지기는 합니다. 하지만 뭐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가르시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거를 이런 바구니 같은 데다가 넣으면은 너무 막 와구와구 돌아다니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바구니 안에 넣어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두 가닥을 이렇게 분리를 이렇게 두 가닥을 분리를 해줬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다소 보기에는 흉할 수 있지만 <laughs> 요런 이제 막 뜨개 마커로 어, 자주 어, 흔하게 이제 좀 찾을 수 있는 요런 전구 모양 옷핀 있잖아요. 꼭 이 옷핀은 아니어도 되긴 하는데 저는 이게 좋긴 하더라고요. 이 친구들을 이용해서 저는 어, 가르시오를 할 건데 <laughs> 머리카락은 어, 방해가 안 되게끔 좀 치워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양옆에 옷핀을 어, 이렇게 걸어줄 거예요. 그래서 꼭 그 이 둥근 모양 이 밑을 향하게끔 이렇게 달아줄 겁니다. 보이시나요? 지금 간이로 카메라를 올려놔서 엄청 흔들거릴 것 같은데 이렇게 꼬셔. 음, 조심. 이렇게 최대한 높이 어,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실은 밑, 위에서 당겨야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양옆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사실 굳이 니트를 입을 필요는 없어요. <laughs> 이렇게 두 개의 어, 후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후크를 통과해 줄 거예요. 각 그 가르시오 할 가닥으로. 이렇게. 아, 진짜 저 생각이 없이 베이지에 베이지를 입었네요. 그치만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갈아, 갈아입을 수 없어. 여기도 똑같이. 뭐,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대충 설명해드리면은 감이 오실 것 같은데, 그러면 요렇게 요, 여기 양옆에 후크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은 요 실로 통과해줄 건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저는 이렇게 실을 빼주는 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운동을 하는 것처럼 실을 이렇게 당겨주면은 이렇게 가르시오가 나름 나름 쉽게 되는 겁니다. 쉽, 나름이라고 하는 거는 <laughs> 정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루하고. 그래서 이렇게 어, 아래를 향해서 음, 당겨줄 건데 여기서 조심을 해야 되는 점은 이렇게 두 개의, 어, 두 개의 파일이 생길 거예요. 근데 얘랑 얘랑 어, 이렇게 겹치지 않게끔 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당길 때 이렇게 쌓이게끔, 너무 사방팔방으로 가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차곡차곡 쌓이게끔 양쪽을 당겨주면은 어, 두 가지의 이런 음, 파일이 생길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요거를 각각 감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 합짜리 볼이 두 개가 생기겠죠? 아, 아니구나. 저 각각 감는 게 아니고 요, 요 덩이들을 각각 이 합짜리 덩이들인데 요 덩이들이랑 사 합짜리 실이랑 이렇게 한 번에 감으면 육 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운동을 하듯이 어, 가르시오를 하면은 이제 여기 앞에다가 아이패드 같은 거 놓아, 놓아, 놓고 어, 딴 거를 보, 봐야지 이제 심리적인 <laughs> 안정이 됩니다.
이렇게 가르시오 하고 합사를 끝냈습니다. 그래서 요거 위에 거는 빨간 덜덜이 와인더로 감은 거고, 요거 밑에는 그 반자동으로 된 와인더로 감은 거예요. 그래서 얘로 반자동으로 먼저 하다가 이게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자꾸 그 가르시오한 가닥들이 엉켜가지고 그냥 손으로 했거든요. 그래서 얘가 더 깔끔하게 감겼습니다. 그래서 충분하게 해서 유용한 가르시오 팁 되셨길 바라면서 그냥 가르시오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진짜 목이랑 허리도 아프고 시간만 오래 걸리고 그냥 가르시오 안 하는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시, 바랍니다. 그럼 전 다음에도 더 유용한, 더 재밌는 뜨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뿅! 오!